1월 초가 되면 각 대학의 정시 합격자가 하나둘씩 발표되죠. 그러면요, 고등학교 정문에는 이런 현수막이 걸립니다. S대 몇 명, Y대 몇 명, K대 몇 명, 그리고 기타대 몇 명 합격. <laughs> 예. 수도권 대학 합격 명단을 대문짝만하게 적은 현수막인데요. 근데 이 현수막을 보고 한 교육감이 일선의 교사들에게 편지를 한 통 보냈다고 합니다. 화제가 되고 있는 편지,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그 주인공을 만나보죠. 인천시 이청연 교육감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교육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.
편지를 언제 보내신 거예요?
12월 초, 12월 14일 날 보낸 것으로 기억이 되네요.
아, 그렇군요.
네.
대체 어떤 내용이었길래 이렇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까?
예. 제가 매주 월요일 날 편지를 보냅니다.
매주 월요일마다 항상 보내세요? 예, 예.
예. 그 내용은 아주 간단하지요. 그 겨울 현수막 해서, 거리에 현수막이 넘쳐납니다 하면서, 뭐 어느 고등학교 정문에 이런 현수막이 걸린 것을 보았습니다 하면서, 뭐 어느 대학 몇 명, 어느 대학 몇 명, 이런 식으로, 그 내용을 간단하게 적고요.
예. 예, 예.
작든 크든 빛이 세기가 약하든 밝게 빛나든 모두가 소중한 별들입니다. 그러면서 별 하나하나에 눈길 건넸으면 합니다.
예.
이런 내용이에요. 네.
그러니까 좀 추상적인 내용인데 하고 싶으셨던 말씀이 뭔가요?
예, 예.
그 편지 안에서?
짧은 편지로 우리 아이들에 대한 배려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.
예.
소위 말해서 이 결과에 만족하고 있는 학생들을 격려하는 뭐 그런 글도 참 중요하고 그렇지만 대학 입시에 좌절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거라고 봐서
예. 아.
이 아이들을 우리가 함께 보듬어야 될 우리 모두의 소중한 학생들이다 하는 그런 메시지죠.
아하. 그러니까 현수막을 보고 S대 몇 명, Y대 몇 명 쭉 적어놓은 걸 보면서 기뻐할 아이들도 있겠지만 거기에 기타대 몇 명 안에 들어간 아이들 조금 기죽을 수 있고 또 아예 불합격한 아이들은 얼마나 상처받을까 그 생각을 하신 거예요.
네네. 네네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.
하, 저 편지를 받으시고 우리 저 일선의 교사분들 반응은 어땠습니까?
교직원들이 아주 상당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
어허.
우리 좌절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는데, 이들에게 대한 배려가 상당히 부족한 것이 아니냐. 우리 기성세대들이 이런 것들을 좀 반성을 해야 되겠다 하는 뭐 그런 얘기들이고요. 상당히 좀 공감을 많이 불러일으킨 것 같습니다.
네, 일선에서도 그 학교 앞에다가 현수막 걸어놓은 경우가 많은가요, 여전히?
예, 여전히 많죠.
많아요.
네. 학교 정문에 많이 걸죠. 네.
많이 왜 붙이는 거죠?
교육의 성과에 대한 뭐 자랑거리라고 보면 되겠죠. 저는 자랑보다 먼저인 것이 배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런 것이 하나의 자랑거리로서 별 생각 없이 교문 앞에 걸리는 것이 그렇게 교육적으로 상당히 좀 부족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늘 해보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
예.
지금 자랑이라고, 이제 학교의 자랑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근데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내 자녀를 보내고 있는 학교에 그런 현수막이 딱 붙어 있으면 왠지 어깨도 으쓱해지고, <laughs> 학교가 좀 믿음직해지기도 하고, <laughs> 이런 걸 느끼실 수도 있어서 붙여도 좋지 않느냐 이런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.
그렇죠. 예. 네, 네, 그렇죠. <laughs> 그렇습니다. 물론 그렇습니다. 학부모들은 만족하는 학부모님들한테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겠지만, 학부모님들 역시 아이들을 지켜보는, 좌절하고 있는, 좌절했던 그런 아이들을 지켜보고 있는 학부모들의 심정이 또 상대적으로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
그런 생각.
예, 예,
알겠습니다. 예. 인천시 이청연 교육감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.
예,
기타 대학이란 없습니다. 라는 이 말 참 와닿습니다. 이 현수막 붙이지 않기 캠페인 외에 이것만큼은 내 임기 중에 또 한 번 좀 해봤으면 좋겠다, 변화했으면 좋겠다 싶은 캠페인 혹시 생각하고 있는 거 있으세요?
예. 뭐 캠페인이라기보다도요, 본질이 될 수가 있는데요.
예.
학교 문화를 바꾸는 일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일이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어떤 식으로요?
가장 뭐 쉬운 말일 수도 있지만 내 자식이라는 이런 용어보다도 우리 자식, 우리 아이, 이런 식으로 이제 인식도 좀 바뀌어가면서 아이들이 그 학교 자치 활동을 활성화시키는 문제, 그리고 결과적으로 학교는 질문과 토론이 있어야만 된다고 생각이 들어가거든요.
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, 저는 그 말씀 참 와닿네요.
예, 그래서
내 자식, 내 아이 아니라 우리 자식, 우리 아이.
예.
<laughs> 우리라는 공동체를 좀 먼저 생각하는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우리 교사들도 그렇고 좀 인식을 바꿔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네.
예.
예, 예. 그래서 학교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, 이런 것이.
우리를 생각하자. 예.
예.
알겠습니다. 예. 현수막을 제가 지나다니면서 별 생각 없이 봤는데 오늘부터는 좀 달리 보일 것 같아요. <laughs> 일선 학교에서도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인천시 이청연 교육감이었습니다.
예.